이혼이라는 거 남의 일인 줄로만 알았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 저도 어느새 이혼녀 됐네요. 그래도 속은 후련합니다. 지옥 같은 생활, 악마 같은 사람들 소굴에서 벗어나 그래도 제 인생 되찾고 씩씩하게 걸어 나갈 수 있으니까요. 결혼 생활 중 아이가 안 생겨 참 고생했었는데 그 일이 불행 중 다행이 되었네요. 아무래도 신상 문제가 있으니 자세히는 쓰진 않을게요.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남편이랑은 조건보다는 사랑을 택해서 한 결혼이었고 신혼 3년 정도까지는 정말 행복했습니다. 남편이랑 직장이 가까웠기에 점심시간에 만나 데이트도 즐기고 퇴근 때는 웬만하면 서로를 기다려 같이 집에 들어오곤 했어요. 서로가 소울메이트라고 생각했고 저 역시 결혼 생활에 많이 만족했습니다. 그런 남편이 변하기 시작한 건 4주년쯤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한창 코인 바람이 불었습니다. 비트코인이요. 20, 30대 대부분이 가입한 앱이라고 하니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지금도 투자하고 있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짐작됩니다. 그래서 안 좋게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만 저희 남편은 그 코인장에서 무려 2억을 잃게 됩니다. 저희가 모아둔 돈은 겨우 4천만 원이었는데 2억을 잃었다는 이야기는 남편이 대출을 받아 무리하게 투자했다는 겁니다. 퇴직금과 보험을 담보로 삼고 친구에게도 빌리고 빌려 무려 2억 이상을 빌렸더군요. 그래서 2억 4천 정도를 코인에 넣었는데 남편이 넣자마자 급하락해서 겨우 3천만 원 남기고 다 잃었다더군요. 저는 전혀 몰랐습니다. 남편은 평소 여자 관계도 깨끗했고 도박 같은 것에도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연애 때 같이 정선에 있는 카지노에 당일치기로 놀러 갔다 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저는 재밌어서 20만 원이나 환전해서 다 써버렸지만 남편은 도박에 돈 쓰는 거 어리석다며 겨우 5만 원 환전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다 잃고 남편은 5만 원으로 30만 원을 벌었어요.
그 정도면 혹해서 돈을 더 걸만도 한데 중심 딱 잡고 바로 나오더라고요. 그거 보고 정말 믿음직스러운 남자라고 생각했고 이렇게 먼 훗날 돈으로 사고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저에게 비밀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많이 배신감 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 한창 뉴스에서 코인 얘기가 나올 때였고 저는 뉴스를 보며 혀를 끌끌 찼어요. 주식이면 모를까 어떻게 암호화폐에 겁도 없이 돈을 몽땅 넣냐고. 그랬더니 그때 남편이 아무렇지 않게 제 말에 동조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런 남편이라 더 화가 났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아니, 하더라도 적당히 넣었어야지. 대출까지 받아서 몽땅 넣는 게 말이 돼? 너에게 물어보면 안 된다고 할 게 뻔하잖아. 요즘 하도 끝도 없이 오르고 안 하면 바보라고 하길래 내 옆자리 상사는 1억으로 4억까지 불렸다는데 내가 어떻게 안 하고 배겨. 그렇다고 해서 어떻게 2억 가까이 빌리냐고. 너 정말 웃기다. 내가 돈 땄으면 이렇게 나오지 않았을 거잖아. 내가 잃어서 화가 나는 거지? 뭐라고? 사과는 못할 망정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해? 남편은 어차피 본인이 빌린 돈이고 본인이 갚아 나가면 된다며 큰 소리 치더군요. 다른 것보다 배우자에게 미안한 마음이 안 든다는 게 큰 문제라고 생각했고 이 일은 양가에도 알려졌습니다. 그때 양가의 반응 지금 생각해도 참 웃겨요. 저희 친정에서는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고 지금은 비록 1, 2억이지만 나중에 집 한 채를 말아먹을 수도 있는 싹수가 보인다며 당장 이혼하라고 했고 시댁에서는 남편이 한 말 그대로 하며 본인 아들 감싸기 바쁘더라고요. 잘 되려고 한 거니까 한 번만 이해해 달라면서 돈을 잃어서 문제지 투자한 것 자체는 큰 문제 없지 않냐면서 돈을 벌었으면 지금의 제 반응도 달랐을 거라고 하더군요. 가장 황당했던 건 그러니까 네가 남편 단도리를 잘했어야지. 남편 핸드폰도 매일같이 검사하고 계좌도 적어도 2, 3일에 한 번은 봐야 할 거 아니야. 네가 너무 풀어주니까 네 남편이 그리 된 거다. 내 아들도 크게 잘한 건 없지만 너도 똑같아. 둘 다 잘못했으니까 이번에는 그냥 넘어가거라. 하더군요. 그리고 다는 아니지만 아들 실순이 시댁에서 5천만 원 정도는 갚아주겠다고 하더군요.
돈이 문제가 아니라고요. 어머님, 제가 이 사람한테 크게 실망했다고요. 아, 우리도 돈 같이 갚아 나가준대잖아. 남자가 한두 번 실수할 수도 있지. 우리 아들, 아니, 네 남편 속은 안 쓰리겠니? 너 혼자 발광한다고 일이 해결돼? 이럴 때일수록 서로 보듬어가며 살아야지. 맘고생했을 네 남편 마음도 어루만져주고. 정말 어이없더라고요. 시부모님이 이렇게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고요. 저는 시댁에 이혼한다고 했죠. 그래서 서류 준비하고 재산 분할한다고 변호사들 상담받으랴 회사 일과 병행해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다 보니 정신적으로도 너무 힘들고 현타 오더라고요. 남편도 그 사이 많이 반성했는지 저에게 빌기 시작했고요. 감정적으로 너무 지친 그 틈을 타 남편이 다신 안 그러겠다고 펑펑 울며 저희 친정과 저에게 비는 걸 보니 마음이 약해졌어요. 그래서 한 번만 더 이런 일 생기면 재산은 전부 제 앞으로 돌리고 이혼한다는 각서 써서 공증까지 받고 남편의 그 돈 사고는 눈 감아줬습니다. 바보 같다고 생각하실 분들 많겠지만 솔직히 내내 평탄하게만 했던 가정은 별로 없을 겁니다. 이 얘기는 저도 창피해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는데 회사 언니들 보니까 남편들이 코인에 돈 많이들 잃어서 저희처럼 같이 사내 마내 많이 싸웠더라고요. 그땐 그게 왜 그렇게 위로가 됐던지. 그런데 그 일은 남편은 물론이고 시댁에도 크게 실망하는 계기가 되었죠. 평소에는 참 예뻐라 해주셨던 시댁이지만 결정적일 땐 결국 팔은 안으로 굽어 남편 편들기 바쁜 시부모님과 도련님, 그리고 시누이를 보며 저도 모르게 정이 좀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전에는 제 가족처럼 저도 정말 잘했거든요. 시동생들한테 용돈도 주고 시부모님 댁에도 저 혼자 찾아가 살뜰하게 며느리 노릇할 정도로 저 정말 잘했습니다. 그 이후로는 하기 싫더라고요. 남편도 본인이 잘못한 거 아니까 저에게 며느리 노릇을 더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시댁에서만 난리였죠. 이혼할 것도 아닌데 이렇게 살 건 뭐 있냐 하시며 사과 한마디 없이 전처럼 제가 다시 살뜰하고 다정한 며느리가 되길 바라시더라고요. 당연히 트러블 많았죠.
시부모님은 아예 친절했던 가면조차 벗어버리고 저에게 대놓고 시자짓을 하며 숨을 조르시더군요. 제가 전화를 안 한다고 회사 직통번호로 전화를 해서 시부모님한테 안부 전화 안 한다고 난리. 시동생들은 왜 자기 부모님한테 제대로 안 하냐며 카톡으로 장문의 편지를 남기고 새벽에도 술 먹고 전화하며 저에게 실망했다 난리를 치더군요. 언니, 우리 엄마가 얼마나 속상해 하는데요. 전화 한번 하세요. 형수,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저도 실망이네요. 제가 도망이라도 갈까봐 가스라이팅을 한 거였는지 아니면 원래 그런 사람들인데 드러낼 계기가 없었던 건지 남편의 그 일을 계기로 완전히 변해버린 시댁 식구들 태도가 너무 숨막혔고 저는 결국 공황장애가 와서 정신과 도움을 받게 되었어요. 남편 시댁과 불미스러운 일이 생기기 전에는 아이가 안 생겨 스트레스 받았었는데 이제는 아이가 생기는 건 바라지도 않고 그저 제가 살고 싶어 미치겠더라고요. 하루에도 몇 번씩 찾아오는 공황 때문에 업무상의 미팅도 할 수 없었고 지하철 출퇴근도 어렵더라고요. 결국 회사에 휴직계를 냈습니다. 사유를 위해 진단서를 떼는데 내 인생이 왜 이렇게 되었나 참 마음이 안 좋더군요. 그렇게 6개월을 쉬기로 했고 혼자 제주도 여행도 가고 취미였던 글도 맘껏 쓰며 힐링하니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혼 생각을 접은 건 아니긴 했어요. 남편이랑 표면적으로는 아무렇지 않게 지냈지만 제 속마음은 여전히 남편과 시댁에 물음표 투성이었습니다. 그러다 저에게 또 다른 큰 시련이 닥쳤습니다. 친정아빠가 갑작스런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그때 일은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립니다. 고속도로에서 상대방 잘못으로 큰 사고가 났고 친정아빠는 병원에 2주 혼수 상태로 계시다가 결국 돌아가셨어요. 세상이 무너져 내릴 듯 슬프더군요. 아빠는 제 결혼 생활이 삐그덕거리게 된 걸 아신 이후부터 늘 제가 마음이 쓰인다고 하셨어요. 힘들면 언제라도 돌아오라며 늘 두 팔 벌려 서 있겠다던 친정 아빠는 그렇게 돌아오지 못할 곳으로 가버리셨습니다. 친정엄마 역시 갑자기 떠난 아빠 때문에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할 정도로 힘들어 하셨어요.
저는 외동딸이라 그저 슬퍼할 새도 없이 바로 병원과 장례 처리를 해야 했어요. 그런 제 곁에서 묵묵히 자리를 지키며 두 손 걷어가며 일처리를 해주는 남편이 그때는 참 고마웠네요. 그렇게 정신없이 손님들을 맞아가며 장례를 치렀습니다. 갑자기 가신 터라 장례식장은 울음바다 그 자체였어요. 모두가 제 일처럼 서글피 울어주신 덕분에 무거운 슬픔을 한결 덜었던 것 같아요. 시댁은 저희 아빠 장례 둘째 날 저녁에 오셨어요. 시부모님과 시누이만 왔더라고요. 도련님은 안 왔고요. 어찌됐건 친정아빠 장례식까지 찾아오신 분들이니 감사했고 고개 숙여 인사드렸습니다. 그렇게 장례를 끝냈고 친정에 머물러 친척들과 아빠의 유품을 며칠 정리하며 엄마 옆에 있게 되었어요. 그렇게 장례 끝난 지 2주 정도 되었을까? 대강의 정리를 끝내고 신혼집으로 올라갔습니다. 비밀번호를 누르고 집에 들어갔는데 현관에 신발들이 많더군요. 보니까 시댁 식구들이 다 모였더라고요. 제가 갑자기 나타난 것에 놀랐는지 일동 얼음이 되었고 못 보던 여자분도 계시더군요. 엉거주춤 일어나며 본인 소개를 하더라고요. 아, 안녕하세요. 지환 씨 결혼할 사람인 이지선이라고 합니다. 큰일 당하셨다고 들었어요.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왔니? 사실 지환이가 갑자기 결혼을 하게 됐어. 여자친구가 임신을 했다네. 그래서 부정 탈까봐 사돈어른 장례도 못 가. 에구구구, 내가 말실수를 했네. 그랬어요. 도련님이 결혼을 앞두고 있어서 저희 친정아빠 장례식에 못 오셨던 거라네요. 아무리 말실수였다고 인정하셨지만 부정 탈까봐 안 왔다고 하니까 엄청 열받더라고요. 그나저나 왜 여기서 다 모이셨어요? 아, 그게 사실은 지환이 결혼 준비 때문에 가족 회의도 할 겸 모였지. 니네 집이 여기랑도 가깝고 다 모이기 좋잖니. 근데 네가 일찍 올 줄은 몰랐네. 하시며 제가 마치 불청객인 양 취급을 하시더라고요.
가뜩이나 부정 탄다 어쩐다 얘기도 듣고 저 없는 집에 시댁 식구들 들인 남편에게도 화가 났죠. 또 거짓말 했더라고요. 본인 집에 혼자 있다고 했었는데. 남편은 본인이 거짓말한 걸 들켜서 전전긍긍했고 시댁 식구들은 별안간 온 저 때문에 불편해 하더군요. 집주인이 나인데 내가 나가야 하나 생각도 잠시 들 정도로 분위기가 이상해졌죠. 시어머니가 그동안 고생했다고 하시고 저한테도 할 말이 있다며 일단 앉아보라고 하시더군요. 앉았더니 슬그머니 꺼내신 말씀. 친정아빠 장례 치르느라 고생 많았다. 2주 동안 정리는 잘했고? 2주 안에 다 정리가 되겠어요? 제가 외동이라 처리할 게 많네요. 그래, 고생이 많네. 그래도 오래 누워 계시지 않아서 다행이야. 남은 가족들 고생할 뻔했잖냐. 다행이라뇨? 어떻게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머님이 하시는 말은 죄다 제 신경 거슬릴 만한 소리였고 저도 곱게 얘기는 안 나더라고요. 그렇게 분위기가 또 안 좋아졌죠. 시누이는 제가 예민하다면서 약 안 먹었냐고 저를 정신병자 취급하고 있었고요. 짜증이 나서 예비 동서고 뭐고 나가려고 하는데 시어머니가 붙잡더군요. 사실 할 말이 있어. 온 김에 어차피 할 말 얘기나 하자. 네 시동생이 갑자기 결혼하게 됐잖냐. 그래서 신혼집도 그렇고 결혼 준비하는 데도 그렇고 돈이 좀 들 것 같은데 형인 니네가 좀 도와줘야 되지 않겠냐? 네? 아시다시피 남편이 돈 다 해먹어서 저희 빚만 있는 거 아시잖아요. 그래, 그건 알지. 그래도 뭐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고 돈은 없다가도 생기고 그러잖니, 지금처럼. 지금처럼이라뇨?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직 마음 다 추스린 것도 아니라 이런 말 미안하긴 한데 네 친정아빠 돌아가시고 가게도 정리하실 테고 보험금도 나올 거잖니. 그리고 장례 때 들어온 부의금도 있고. 네? 어머님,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나도 미안하다고 하잖니. 그치만 산 사람은 살아야 한다고 네 시동생 앞길부터 일단 열어줘야지. 그 말에 저는 헛웃음이 나왔습니다. 속이 타들어갈 것 같아 부엌으로 쿵쿵 걸어가 찬물을 마셨죠. 그때 시아버지가 뭐라 뭐라 소근거리는 말씀이 들리더군요.
남편이 먼저 죽으면 조의금도 덜 들어오는데 오죽하면 남은 사람 생각하려면 아내가 먼저 상당해야 한다는 말도 있잖아. 아마 부조도 별로 들어오지 않았을 거요. 그 말을 들으니 화가 머리 끝까지 솟구치더군요. 이런 집안 사람들 꼴 보기도 싫고 다 때려치고 싶더라고요. 시댁 식구들에게 성큼성큼 가서 지금 뭐라고 하셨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다들 놀란 듯 아무 말 안 하시다가 시어머니가 되려 화내시더군요. 무슨 말은 무슨 말이야. 얘가 정신과 약을 먹더니 환청까지 들리나? 너 시댁 식구들한테 들어갈 돈이 그렇게 아깝니? 내 말이 틀려? 산 사람은 살아야 할 것 아니야. 네 시동생 결혼은 시켜야 하고. 그래서 지금 하고 싶은 말이 뭔데요? 빙빙 돌려 말하지 말고 그냥 말하시라니깐요. 네 시동생 신혼여행 정도는 형인 니들이 보내줘야 하지 않겠니? 다른 건 됐고 신혼여행이라도 가까운데 니들이 좀 보내줘. 그게 구색이 맞는 거다. 무슨 돈으로요? 저희 돈 없다니까요. 아, 글쎄, 당장 들어올 돈이 있잖니. 네 친정아빠 부의금. 상당한 지 얼마 안 된 너한테 미안하긴 한데 우리도 당장 융통할 현금이 없잖니. 네가 형님 될 사람으로 아량 좀 베풀어라. 뭐라고요? 아빠 부의금으로 도련님 신혼여행을 보내라고요? 말문이 막혀 헛웃음이 나오더군요. 예비 아랫동서는 눈치만 보다가 슬그머니 도련님과 나갔고 시누이도 옆에서 팔짱 끼면서 싸움 관전하듯 흥미롭게 저를 보더군요. 남편은 빙신같이 아무 말도 안 하고 있고요. 그게 더 열받았습니다. 같은 생각이라는 거 아니에요. 순간 제가 폭발해서 싫다고 모두 나가시라고 소리를 질렀고 이윽고 눈앞이 잠깐 까매지더군요. 얼얼해지는 뺨, 그 위에 흐르는 제 눈물. 시어머니가 제 뺨을 내리치신 겁니다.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친정아빠 돌아가셨다고 좋게 좋게 넘어가려고 했는데 아주 인정머리 없기론 세상에서 유별나구나 너. 우리 아들 돈 사고 쳤을 때 이혼한다고 길길이 날뛸 때부터 알아봤어. 네가 그러고도 아내고 며느리냐? 어찌 그리 네 생각만 하니?
시어머니의 망언에 화가 걷잡을 수 없이 났고 저는 그대로 있는 힘껏 똑같이 시어머니 뺨을 때렸습니다. 짝 하는 소리에 모두가 놀랐고 저에게 소리 지르며 말리더군요. 그때 시어머니가 이 미친 기집애가? 하며 제 머리채를 잡으려 하는 걸 제가 잽싸게 피해서 시어머니 반대쪽 뺨을 또 내리쳤습니다. 아구구구가 나 죽네! 하며 나뒹구는 시어머니를 보니 속이 다 시원하더라고요. 남편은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냐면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는데 저는 왠지 모를 카타르시스로 그 말이 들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동안 쌓였던 서름이 모두 풀리는 듯 했습니다. 저는 어안이 벙벙한 채 저를 바라보는 남편에게 말했어요. 우리 이혼해. 그리고 엉엉 우는 시어머니를 포함해 시댁 식구들을 전부 제 집에서 쫓아내 버렸습니다. 그날 이후 남편과의 이혼 전쟁이 시작되었고 경찰서도 오가며 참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아무튼 결국 이혼하게 됐습니다. 아이가 없으니 한 달 만에 모든 처리가 완료되었고요. 저는 휴직계 조금 더 연장해서 쉬다가 곧 복직할 예정입니다. 집은 처분했고 친정엄마 집에 들어가려고 하고요. 친정아빠 가게를 처분했고 아빠 보험금도 다음 달이면 지급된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생각보다 아빠가 남겨놓으신 유산이 많아 친정엄마 노후는 걱정하지 않아도 될 정도입니다. 저 역시 지금 직장이 복지도 좋고 정년도 보장된 편이라 이혼해도 경제적으로 아무 타격이 없어요. 건너 건너 들은 소식으로는 전 남편은 혼자 빚 갚고 이자 갚느라 반 미쳐간다고 하더군요. 시어머니는 알거지 이혼남이 되어서 돌아온 장남 뒤치다꺼리에 돌아버릴 지경인데 사고쳐서 결혼한 막내 아들은 애 낳자마자 돌연히 부인이 도망가서 뒤늦은 황혼 육아하느라 스트레스 받아서 화병에 걸리셨다네요. 한의원에서 약 지어 먹는다고 하던데 저한테 하신 말씀 그대로 전해주고 싶네요. 자기 마음 자기가 다스려야지 약에 의존해서야 되겠니? 여자로 태어났으면 자기 가족 일쯤은 다 감수하고 책임질 줄 알아야 한다. 아무튼 저는 이제 아무 걱정 없습니다. 돌아가신 아빠가 많이 그리워 눈물 나는 거 빼고요. 저도 그동안 많이 배웠고 깨달은 게 많으니 앞으로는 어리석은 길로 가지 않으려 합니다. 남은 날이 창창하니 엄마와 더 행복하게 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모두 행복하세요.